저는 그 전에 쓰던 차를 폐차시키고 새 차로다가 우리는 또 뽑으니까 이런 게 남아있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 모든 걸 다 버렸는데, 이거 아이들 산교육을 시킨다고 하길래 이걸 좀 어떻게 하면 구할까 하고 해가지고 여러 사람한테 부탁을 했죠. 야, 너 뭐 있냐? 너 뭐 있냐? 없어요. 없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했는데, 그래도 흔쾌히 폐차장 가니까 또 이 폐차장 사장이 또 나하고 사돈간이요. 그래서 얘기를 전화를 미리 했더니 아이고 와서 가져가라고 흔쾌히 그 승낙을 하더라고. 그 나는 가지고 있었던 게 별로 없었어요. 그런데 이게 다 도와줘 가지고 이만큼 그 기록물 그래도 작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다가 좀 수집을 해봤어요. 그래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요거거든요. 요게 증평 개인 택시입니다. 이게. 이걸 달고 요거를 달고, 요게 뭔 줄 알아요? 택시 미터기입니다. 이게. 요거 손님이 타고서 타면 딱 누르면은 여기 돈이 나오는 거예요. 작년도까지도 썼어요. 이게 썼던 건데, 이거 청주 메다기집 가서 하나 좀 저기 좀 주십시오 했더니 흔쾌히 주시더라고. 요거 가져왔고, 요 핸들은 난 요 동그란 것만 필요한 줄 알고 <laughs> 핸들 달라고 그랬더니 핸들 자체가 크다고 그걸 빼서 다 준다고 그래가지고 이 밑에 오무기와 연결하는 부분까지 가지고 왔어요. 이거를 해가지고 차에다 싣고 오고, 요거는 참 필요한 거죠. 근데 이게 잘 안 써먹었으면 좋겠어요. 이건 사고 날 때 쓰는 거니까 이건 안 써먹었으면 좋겠고, 요 앞에 보이는 것은 타이어 그 펑크가 났을 때 펑크 하는 그 기구입니다. 요게. 그리고 요거는 닫고 조이는 그 공구고, 요거는 멋이 들어가지고 운전할 때 쓰는 선글라스예요. 그리고 요거는 저기 진천군 사곡리에 사시는 뱀골 사시는 유공운전자분께서 이걸 만들어 가지고 차에다 걸고 다니면 돈을 산태미를 긁는다 그래 가지고 이걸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모범운전자 근무할 때 입던 그 정복입니다. 요거는 작업모고요.
모범운전자 작업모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요거는, 예, 공구함입니다. 공구함. 내가 지금까지 택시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? 이 핸들입니다. 핸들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왜? 내 삶과도 연결되고, 이 개인, 택시 하면서 우리 아들 둘 다 대학교 가르쳤어요. 저로서는 제일 꼽는 게 핸들입니다. 핸들을 잘 쥐고 다녀야지만이 나한테 이익이 생기고 여러 사람들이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핸들이 제일 중요해요. 운전자로서는 핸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